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오늘은 다짜고짜 스티커 세 장을 놔뒀는데 제가 다꾸가 밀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삼 일치 다꾸 몰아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평화조각 작가님 스티커, 롱타임노띵 작가님 스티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쿠포쿠 스튜디오 작가님 스티커 이렇게 세 장을 메인 스티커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다꾸를 몰아 써보려고 해요. 다이어리는 저번에 살짝 보여드렸던 요거 달인의 꾸러미 작가님 제본 다이어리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요것도 은근 지금 많이 써가지고 많이 부풀었어요. 심지어 여기 옆에는 <laughs> 실링 왁스까지 붙였어가지고 뚱뚱하지만 한번 열심히 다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스티커는 요거 평화조각 작가님 거 할 거고, 마테도 어느 정도 골라왔어요. 조금 쨍하고 그런 색깔들로. 이날을 요 스티커를 고른 이유가 이날 그 뭐냐 차를 엄청 오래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해서 어지러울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이, 이 스티커인데 <laughs> 지독한 다꾸로가 아닐까. 이날은 너무 어지러워서 아, 이 스티커를 다꾸 하자 하고 꺼내놓고 잠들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요 자동차 마테를 깔아주려고 해요. 그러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짜자잔. 귀여워. 자동차 마테는 진짜 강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완전 강추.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안 사냐고요. 살짝 떼서 옆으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 하늘은 요거 붙일 겁니다. 그날 진짜 아침부터 해 지고 나, 나가가지고 해가 뜰 때쯤 나가가지고 해가 지고 나서 들어왔거든요. 아무리 겨울이라, 겨울 가을이라지만 그게 너무 오래 있었어. 그래서 이런 날은 이렇게 아끼던 하늘 오로라 마테 써줘야 됩니다.
꽁. 가에도 심심하니까 마테를 붙여줄게요. 무난하게 이런 마테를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건 여기에 요거 뭔가 밤, 도시 그런 느낌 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점점 단차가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마테 제 맘대로 삐뚤어도 그냥 붙이고 있는 중. 갑자기 촬영 구도가 바뀐 이유는 문득 제 촬영되는 모습을 봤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촬영 구도가. 그래서 그냥 냅다 바꿔버렸어요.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요거는 뭐지? 구름인 것 같아요. 구름에 왜 고양이가 있지? 몰라. 일단 붙여. 하고 여기 미니 차드 쫌쫌따리 붙여주고 이 친구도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고 고깔 꽃깔? 고깔? 붙여주고 또 마저 붙여주고 싶은데 공사하는 여기가 딱인 것 같단 말이죠. 미니차드를 옮겨줘야겠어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음! 나름 귀여워요. 요거를 꺼냈습니다. 카라고 붙여줄 겁니다. 진짜 단순하죠? C A R.
그리고 숫자는 시월 십구일. 제가 원래 멀미가 진짜 심한 사람이었어가지고 최대한 전자기기 이런 거 잘 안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날 최대한 노력했는데도 멀미를 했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멀미는 그냥. 이렇게 조금씩만 더 더해주고, 요거 혼자 색감이 다르단 말이죠. 물방울 여기 하고 일기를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일기도 썼습니다. 어! 큼직한 게 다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다음 다꾸를 해볼까 해요. 다음 다꾸는 짜잔! 요겁니다. 색감이 옆에 비슷한 게 있으면 이쁠 것 같아서 요 스티커를 사용해서 다꾸를 할 예정이고요. 자, 마테는 좀 핑크, 빨강 요런 빛깔로 준비했습니다. 그냥 요 배경색에 맞춰서 준비했고요. 자, 가장 요 하늘 먼저 맨 위에 깔아주고 시작할게요. 오랜만에 여기 딱 맞춰서 붙여볼까 합니다. 자, 이거는 맨 밑에 깔려고 챙겨온 마테고요. 아, 귀여워. 이거 저번에 하울에서 보여드리고 처음 써봐요. <laughs> 오, 이것도 오랜만에 써봅니다. 이날 저 스티커, 저 술 마시는 스티커를 고른 이유는 바로 회식을 했기 때문이에요. 회사에서 회식을 해서 간단하게 맛난 거 엄청 먹고 간술 느낌으로다가 했습니다. 요 마테는 진짜 신기한 게 저는 이게 하나하나 해서 총 두 개가 들어있는 마테인 줄 알고 산 거였거든요. 근데 직구로 해서 산 거였는데 도착하고 보니까 하나만 있더라고요. 하나에 그냥 통짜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고 어? 뭐지? 했는데 괜찮다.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되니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라서 버리지 않고 그냥 반만 이렇게 얇은 마테처럼 사용해 주려고요. 자를 사야 되는데, 아니 자를 찾아야 되는데 집에 있는데 귀찮아서 안 찾고 있다가 이렇게 삐뚤빼뚤 잘라요, 맨날. 이것도 이뻐서 붙이려고 갖고 왔는데 공간이 없네요. 저는 술을 안 좋아하고 그런 아이스라서 진짜 간술, 이게 마신 거야? 싶을 정도만 마셔서 이거 칵테일 마셨거든요. 무알콜 칵테일. 그래서 요거를 붙여주려고요. 모조지가 없으면 이제는 다꾸가 심심해요. 이렇게 여기 조금 나가게 여기 붙여주고 이제 슬슬 스티커도 나 홀로 치맥하는 스티커지만 치맥 안 합니다. 치킨은 콜라지. <laughs> 무슨 소리를. 치킨도 사실 저는 잘 안 먹어요. 하하하. 어, 여기에 그 대신 치킨무는 진짜 왕창 먹어요. 꼭 있어야 돼. 근데 맥주는 친구들이랑 술 마신다 하면은 안 먹진 않아요. 이 냉장고가 너무 귀여운데요? 일단 붙이고 이 친구다. 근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냉장고를 두는 게 막 로망이고 그럴까요? 전 다꾸방 생기는 게 로망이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근데 이거 닭이 있는 게 너무 잔인한데요? 이건 뭐지?
화살표? 이 치킨 보세요. 이런 느낌. 이런 걸로 가운데 막아주고. 아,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다. 어머, 대박이다. 여러분들은 양념을 선호하시나요? 그냥 후라이드를 선호하시나요? 양념은 진짜 그냥 흔한 그런 양념 아니어도 돼. 자기가 원하는 양념에 치킨이 있다. 그걸 돼. 저는 그렇게 따지면 양념이요. 그 흔한 빨간 양념 말고 저는 진짜 무난하게 잘 먹을 수 있는 건 간장치킨인 것 같아요. 그나마. 그리고 치킨을 그렇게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치킨 친구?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제목을 붙여줄게요. 오늘은 알수스는 다 요 작가님 알수스 스티커북을 사용할 겁니다. 이날 빕스를 갔어요. 그래서 빕스라고 적어줄 겁니다. 빕스. 스펠링이 틀려도 넘어가주기. 다음에 알스북 하나, 수스북 하나 이렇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십 분 여기에. 자, 그럼 요 친구 다꾸도 끝났으니까 일기를 쓰고 올게요. 이렇게 일 일차, 이 일차 다꾸 끝났고요. 마지막 삼 일차 다꾸. 삼 일차는 요거 롱타임노띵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해서 할 거고요. 여기 어닝이라 해야 되나? 꼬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맨 위에 먼저 붙여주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온 사선 붙이기. 사선 붙이기는 진짜 율씨 보고 처음 시작했는데 이게 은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붙여볼게요. 어, 귀여워. 그리고 디타님 것도 붙일 건데 그 전에 옆에 아미파부터 한 줄 붙여주고 티타늄. 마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거. 근데 조심해서 떼야 돼요. 이렇게 조심해서 떼서 요만큼. 어차피 모조지를 붙일 거기 때문에 위까지는 다 안 붙여줄게. 그리고 반대편에도 아미파 마테. 요거는 최근에 산 거예요. 아미파가 진짜 디자인도 예쁘고 싼데 그만큼 미터가 작아요. 보통 마테 생각하면은 오 미터? 국내 작가님들 마테 생각하면 최소 한 오 미터 정도잖아요. 근데 아미파는 삼 미터, 사 미터, 조금 길다 싶으면 육 미터 이러니까 그게 제일 아쉬워요. 그래서 막 이쁘면은 두 개씩 쟁여야 맘 놓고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마테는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다 붙였고요. 모조지는 진짜 고민을 했어요. 제가 학교를 진짜 오랜만에 가가지고 요거를 꺼낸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가 유치원인데 이런 노란 튤립을 쓸지 아니면 진짜 이런 학용품을 쓸지. 근데 문구 세트를 써야겠어요. 문구 세트는 진짜 사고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요. 요런 거, 문구 세트. 짜잔. 아, 귀여워. 아, 자가 노란색이네. 아, 여기다 붙일까요, 그러면? 그러면은 요거는 여기다 붙이고 여기 목공풀도 귀엽거든요? 아니면 형광펜? 형광펜 좋다. 요 형광펜. 원래 이렇게 붙이는 건데 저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 뒤집어 까서 붙이겠습니다. 이 방향이 필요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스티커를 붙입시다. 먼저 <laughs> 어, 너무 귀여워. 요거 요렇게 나눠주고. 음, 모래사장에서 그 노는 친구들인가 보다. 이렇게 마테 잘린 부분을 스티커로 가려줄게요. 이거 뭔지 아시죠? 그 키 재는 거. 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렇게 꽃도 곳곳에 붙여주고 요거 스쿨버스를 여기 붙여줄게요. 이 친구는 이렇게 쪼로로 붙여주고 이 친구한테 가는 느낌. 아, 귀여워. 코찔찔이들. 이런 장난감들을 요 지위에 붙여줄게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기린도 붙여주고 크레파스. 에이비씨 요것도 있다. 에이비씨 영어 유치원인가봐요. 그리고 이렇게 크레파스도 쪼로록 붙여줄게요. 너무 귀여워. 쬐깐한 다리어, 다이어리는 쬐깐한 스티커 쓰잖아요? 더 귀여워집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하고 이 친구 붙여주고 이 친구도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가 딱인 것 같아요. 여기 붙여주고 요 풀떼기들을 막 붙여줄게요. 너무 귀엽다. I love you 너무, 아, 보이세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주고 남은 풀떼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알스스를 붙여야 되는데 요거는 노랑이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요걸로 여기 길게 써볼게요. 자, 못, 못 본 척 아무 일도 없었다. 난 못, 잘못 붙일 뻔한 거 아니다. 아, 이거 다 가려졌다. 아, 상관없음. 그러면 이제 숫자는, 숫자는 왠지 푸릇푸릇한 초록이로 붙이고 싶음. 여기에 이십일을. 아, 귀여워, 귀여워. 이것도 그럼 언너 얘기 쓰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세 번째 다꾸까지 끝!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